요즘 미국에서 K자형 경제라는 말이 계속 나오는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경제 전체 숫자는 좋아 보이고 기술기업 자산 보유층 고소득층은 돈을 더 벌고 있는데 정작 중산층 저소득층 서비스직 노동자들은 생활비 부담에 찌들고 월급은 안 오르고 일자리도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K자처럼 위쪽은 계속 올라가는데 아래쪽은 계속 내려가는 구조라서 이런 이름이 붙었습니다. 실제로 보면 기술, AI, 금융, 주식, 부동산 같은 자산과 연결된 분야는 역대급으로 호황인데 전통 제조업이나 매장 서비스업, 배달, 청소, 식당 같은 저임금 직종은 상황이 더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경제 성장했다는 말이 들리지만 체감은 계층별로 완전히 갈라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K자 얘기가 매일 뉴스에 나오는 거죠. 그럼 우리 같은 일반인은 어떻게 해야 하냐? 방법은 명확합니다. 첫째, K자의 위쪽에 올라탄 산업기술, AI, 클라우드, 자산 관련 기업들 중심으로 투자해서 성장 흐름을 그대로 따라가는 겁니다. 이런 분야는 불경기에도 돈이 계속 몰리기 때문에 리스크 대비 수익이 큽니다. 둘째, 너무 불안하면 방어력이 좋은 안정기업 필수 소비재, 통신, 전력가스, 캐시플로가 안정적인 회사들로 포트폴리오를 채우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경제가 더 갈라져도 크게 흔들릴 일이 없습니다. 요약하면 지금의 K자형 분화는 위기라기보다 방향을 알려주는 표지판입니다. 흐름만 제대로 잡으면 앞으로 몇 달 일 년 안에 수익을 크게 만들 기회도 충분합니다.